치워해야 되지.
어?
쳐?
여기 앉으세요. 여기 좀 앉아 계세요. 춥다.
아니, 뭐 치워해야 돼.
아니, 햇빛 때문에. 어, 조금 치우지.
조금 치워야?
예.
추운데 오늘 되게 추우네
그러니까 나를 잡았는데 오늘이 딱 걸렸네.
손이 손이 어떻게 이렇게
원장님 춥겠다, 그지?
아니요, 저는 옷을 두껍게 입고 와요. 오지에 가면 이제 요즘에는 완전 어저께 그저께도 속에 바지 하나 샀다. 완전히 그 안에 왜 그 담들은 거.
음, 어.
이거 해놓으면 다 나고 하고
아이고 추운데 어찌 왔습니까?
어, 안녕하세요. <laughs> 인터뷰 하신 어머니네.
<laughs> 내하고 둘이 바뀐다. <laughs> 인터뷰 해놔,
어, 그분이 잘 나왔대. 인터뷰 잘, 잘 하셨던데.
잘했어요?
예. 아이고, 이거 몇 사람입니까?
잘 못 찾았다 해놓고 우리 며느리는 인터뷰 해가 어머니 서래 가면 비줄게 했었대.
어?
<laughs> 잘 못 받아 해놓고 며느리는 작은 며느리는 인터뷰 찾아갖고 어머니 서래 가서 비줄게 해서.
어. 어.
<laughs>
아, 그거는 유튜브 아이가?
아. 어, 유튜브에 나왔는데.
유튜브, 유튜브.
아니, 거기도 나왔어.
어디가 했는데?
방송국에도 나왔는데.
아, 나왔는데, 그,
아, 방송국에 나와서 못 봤어.
아.
아니, 원장님 한 거 안 있나? 거기에는 이제 애들 그거 보면 그,
어. 어.
그걸 못 봤다 해놓고 찾아갖고 비줄라 쳐서.
아, 논다 아닙니까? 그거 이제 본다 그 말이겠지.
아, 저기 찾았대요?
어, 찾았다 캐.
예, 예, 우리,
나도 막 기다렸다 기다렸
아, 제 유튜브를.
어, 찾아갖고 어머니 서래 가서 비줄게 했었더라고.
어, 우리 아들도 그 이제
아.
<laughs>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뭐, 못 찾았대.
애순이 와서 보여주는데 처음부터 싹 하는 거 다 나오더라고.
어.
경찰
아, 그거 보여주던가 봐.
예, 예, 싹 다 보여주더라고.
아, 어떻게 찾았대?
그 뭐, 아, 애들은 다, 다, 다.
아들은 다 아는 것 같대.
아, 그, 저기, 그거 해놓은갑다.
예, 예, 뭐, 하고, 예.
거기 방, 방송 나가는 거
그리고, 예, 예,
예, 예.
보고, 이제 오제
예.
내가
미용사가 나오니까.
처음부터 싹 한 거 다 들어오실 때부터 가실 때까지 싹 다 나오더라고.
방송 나온다 했더니 엠비씨에서 나온다 해놨더니 못 봤다고 연락이 와서 아이고 퍼뜩 지나갔다 나도 재우 가다 해놔 기네. <laughs>
나도 다 찾다가 그만 못 봤어.
그래, 그 시간이 많이 안 나오는 거라서.
잠깐 하고 하면
응. 그래도 자기들도 이제 그 방송국에 이 촬영해 놓으면 사람들이 많이 봐주기를 바라거든요. 봐주면 좋아요.
그렇, 그렇겠지 하면 많이 봐주면 좋지.
어. 봐주면 자기들도 돈도 나오거든.
아,
어, 못 들어가네.
아이고 이 열마 들어간다. 아이고 오늘 와 이리 춥노 날이.
오늘부터, 오늘부터 춥잖아요.
오늘 더 춥네 어제 가면.
내일 여기 앉으세요. 어제보다 지금 많이 좋네.
더 춥네. 정말 왜 안 해?
하고 있어라. 내 하고 있어라.
안에 가려고.
아니 왜 사람이 많나?
아, 아니야.
수 들어가죠, 지금. 뭐? 아유, 많이도 갖고 왔네.
두 개밖에 안 된다.
아이고, 나.
뭐예요? <laughs>
뭐 보자 또.
그러면 다음에 또 와야 되잖아.
예, 다음에 또 오면 더 좋지.
안 올라오겠더만.
예?
<laughs>
와 와.
그리고 정든다 이제.
인연이 그, 참 크다.
예.
이 사람이 이게 한번 만나는 게.
그리고 정들어 이제.
아, 딱 춥다.
아우, 저기 하동에 가면 어머님 완전히 허리가 구십 도거든요. 구십 도.
아, 하도 아, 하도에 가는가 봐요.
구십 도인데 치매 많이 가죠.
음, 아동 아동.
하동에 많이 가죠. 근데
아동 쪽으로 많이 가자.
예, 그쪽에 이제 가면 그는 지리산 밑에 사람 많잖아요.
응, 응.
나인이 있으니까. 그 허리가 구십 도로 꺾였는데 가면 자꾸 고구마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당에 갖다 놓거든. 그럼 또 차에 또 실어놔. 근데 구십 도로 꺾여서 할머니가 이렇게 이래가지고 이거 들고 와가지고 <laughs>
고맙잖아.
고맙다고.
예, 미치겠다니까는요.
고맙잖아. 고맙지.
고맙지 뭐. 그 못해서 오가고 해주는데 고맙지 뭐.
그래갖고 이번에는 내가 그래 아까 그 이야기한 게 거기잖아. 그래서 아버님하고 두 분이 사시는데
굴피나무집 팔백.
어?
굴피나무집 팔백.
아, 그게 그게 아니 거기는 굴비집은 할아버지 혼자야.
노부부. 그 노부부들은 할아버지 혼자가.
어. 맞습니다.
아, 굴피집은 혼자가, 혼자가.
할아버지 혼자.
응.
거기는 진짜 한번 가볼 만하다.
이거 먹고 그건 가요.
어?
그건 가요.
아, 이제 뭐 해야 되겠구나.
그래.
모자 벗고 모자도 안 벗고 하려고?
뭐자고?
뭐라 선동 안 거지, 뭐라.
뭐 염색하실 거예요?
예.
이거 바람이 휙 날라.
머리는 자르고.
한번 잘라야지. 먼저, 먼저 그래, 뭐.
아, 마스크, 마스크도 벗어야 되는데. 마스크도 두 개나 썼네.
두 개 써.
됐습니까요?
어, 됐어요. 딱 좋아요.
됐어요?
예쁘네. 딱 오늘은 이게
<laughs>
어울리네.
오징어, 오징어 먹물이에요. 오징어 먹물이라고.
어종이 먹물이라.
어, 이게 오징어 먹물이 냄새.
양 좋더라.
그만 다 했나?
와, 예.
춥다, 내가.
여기 거의 다 발랐어요.
어떻게 하시지요?
아니요.
아, 춥다. 나는.
저는 이런데 밖에서 하도 하고 다니니까 이거는 춥지도 않다.
한 이십 분도 안 되겠어, 하고 있는데.
열 명 넘게 해도 한 시간이면 다 끝나. 이번에도 저기 하동 갔는데 열 몇 명 했는데 한 시간이면 다 끝나.
한 시간.
손이 엄청 빨라.
응.
그래.
아니, 머리는 이제 집에 가서 감으니까 뭐 발라만 주니까 뭐 일이 뭐 일이 가격이
그래도.
일가 이게. 옷에 좀 덜 묻거든.
예.
어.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예.
머리 조금만 고르면 되겠네.
네, 꺼내. 아, 야, 야, 원장님 알아서 했어.
어.
이거 내가 꺼내, 좀 꺼내줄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오늘 이발하고.
오늘 또 운동식이라.
예.
오늘 운동하는 날인데.
그렇네.
응, 오늘 운동.
추워서 운동 못 한다.
그 운동은 못하지.
운동하는 못 하더라.
하고 또 했어.
과학세, 과학세 했으면 잠깐 나가도 못 하다.
뭐네? 아이고, 춥는데.
엄청 춥다. 오늘 더 추운데 어디 가마.
어제 가면 더 춥다 했어, 오늘.
한 사람 어디 갔노?
온다. 옵시다.
그 봐, 들어가 있어, 추가. 우리 전부 다 물 빌려야 돼, 또.
어, 진짜로.
손, 설치해야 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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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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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중에.
오늘 다 예쁘게 하는가 봐.
아,
아, 그러면 스무 명이에요.
어, 그러니까요. 많다.
어, 밤에 몰라 스무 명 넘어야 돼.
예. 근데 아버님들은 안 계세요?
아버님들은 뭐, 그 안에 있고 너도 안 한다.
아버님들은 다 안 나온다.
아, 계시긴 한데.
아, 있어.
아.
아, 우리 신랑처럼 머리 깎아 올라가던 기다리서 하던데 머리 깎아 좀 올까?
예, 이따가 부르세요.
오라 해라.
이따 전화하세요. 이게 다 끝나고 나면.
어, 내, 내 하고 누가 막 해야 돼. 다, 다.
아니, 이거 어머님들 다 하고.
어, 어, 다 하고 뒤에.
저, 저기.
먼저는 경유 저감 타고 갔다, 이가.
그래, 그래, 그래. 안 그래도 이발하러 가야 되는데 그렇더라 가.
근데 이발, 이발소에 가시는 분들은 제가 한 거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요.
아이, 마음 든다. 머리만 깎으면 되는데.
아, 요새 뭐, 뭐 전부 뭐 미용, 미, 미용을 가는데 뭐 남자들도 뭐.
애는 이제 저 미용사가 더 잘 깎는다. 이발소 가면. 그래.
이발소도 이제 이발소지만 미용실을 자르면 훨씬 예쁘지. 미용실에서 남자 머리 자르면 예쁘거든요.
미용실 자른 사람도 있다, 남자들.
많아요. 우리 집도 많아요.
많아. 많아.
근데 옛날부터 이발소에 다니는 사람들은 거기에 이제 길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길 들어져 있으니까 자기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 할 수도 있어.
그렇지. 예.
근데 이발소 미용실에 자르면 머리가 예뻐요.
이쁘지?
요새 얼쭉 남자들 이발소가 돼.
이발소 간다.
아, 미용실을 많이 가죠.
아, 미용실에.
예.
미용실에 많이 간다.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이나 이발소 가지. 젊은 사람들은 거의 이발소 안 가요. 그러니까 이발소가 장사가 안 되는 거라. 미용실 때문에.
그렇지.
예. 나이 드신 분들이나 가지. 면도하고 하려고 가시고 하지. 감고 오셨네. 또 뭘 가져오셨는데?
나 이거 밥한테 한번 와라고.
찹쌀고구마.
아, 밥 놓다는
아이고, 뭐 안 주셔도 되는데.
저 안에 넣어볼까? 사문 열리어.
창문 열렸어요.
아, 그건 안 돼. 밥은
아이고, 올 때마다 이 받아가면 안 되는데.
정말 받아라. 그것도 성이다, 진짜.
그러니까, 아이고, 감사한데
내 마음이라.
성이다.
다음에 안 와야 되겠어.
와, 어이 비교.
<laughs> 너무 많이 얻어가서.
여름에 그때 옷을 찌면 밤하고 짜다리 좀 됐더만.
많이 가져갔지, 그때도.
밤하고 좀 됐더만.
찹쌀하고 막 밤하고 뭐.
안 한, 안 한다.
하시냐고 염색 안 하고?
염색은 평소 안 해봤다.
어, 근데 머리가 이렇게 새까맣나?
그래 새카맣대 저래.
안주 안 세놓지
엄마야, 진짜 새까맣다. 나 염색 까만색 했는 줄 알아.
안 했어, 안 해. 염색 안 해.
아니, 평생에 염색 안 해봤다.
이거는
앞에만 저 저기 그거네. 앞에만 하얗게 하고 뒤에는 뒤에는 새까맣네.
앞에만 하야고 중앙에만. 아이고, 고맙고.
새카매.
어.
새카매.
그늘에서 우리 저런 거 추웠어. 아, 나 춥다.
아, 괜찮. 오늘 춥네요.
어, 춥다.
좀 깎아주세요.
예, 예. 아내가 계세요.
집에 가서 더 먹어왔다.
아이고, 봉사활동 못 하면 봉사활동.
음, 그만.
돈을 거기는 무슨 돈을 거와. <laughs> 지가 더
뭐를 깎아주는데 나 돈을 안 가와서.
아니, 아니, 공, 공짜, 공짜.
아이고,
한 사람 몇 점 씻을 되네, 그. 남산데 이런 사람 안 할 끼고. 그래.
기상 어디 갔습니까?
아유, 예?
기상.
기장?
기상님은 어디 안 왔어요?
이장님 안에 있는가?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또 뭘 들고 오시노?
간장 한 배하고,
예.
간장 이거 미역국 끓이 잡수라고.
아이고, 그거 안 가져오셔도 되는데.
와.
아니, 왜 또 갖고 와?
생강차하고
생강차하고, 아이고, 진짜.
뭐 조금 해야지 하고 욕 그런데.
이게 빨리빨리 썰어놨다.
꿀렸어, 꿀렸어.
아이고, 잘 먹을게요.
그 뭐, 그럴 들, 들을 건 없고.
이게 너무, 너무 많이 얻어가서 큰일 났네. 이게 좀 닦아야 되겠다, 이게.
괜찮다.
어?
좀 있으면 닦인다고 괜찮아.
어. 여기는 염색이 잘 먹었네.
아니, 염색했나?
그거는 잘 먹었다. 예.
아까 저거는 너무
언제 했노?
아까
색깔이 밝았어.
아따 날래다가 좀
어.
마스크, 마스크 벗으세요.
염색, 염색약이 좋아갖고
그때 염색약이 좋아갖고 엄청
어.
염색약이 좋더라.
머리가 좋더라고.
어, 매끈매끈해져.
머리가 막 번들번들번들 머리가 기름기가 있어.
머릿결도 좋고, 어.
어.
약이 좋았어.
까마머리 참 머릿결이 좋더라. 염색약, 염색약이 좋아.
반짝반짝하네.
집에 가야 돼.
삼십 분 있다 감으세요.
어,
삼십 분.
간장 한 배 줬다.
삼십 분 있다 감으세요.
아니, 조금 카트 안 돼도 되나?
대우 조그마한 살 주고.
커트 쳐야지.
기트 이거 내가 좀 치자.
아.
삼십 분, 삼십 분 있다 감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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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뭐에 놨다 먼저 그 보답을 하는 게 아니라 싶어서 뭐 음식을 못 하고. 먼저 크고 좋은데 이번에는 줄 게 없어서 간장 한 배. 그러네. 때가 좀 주고. 때가 있나, 그죠? 때가 좀 좋지, 참.
이 정도면 뭐 겨울옷이 괜찮지 뭐. 아니, 아니, 춥다니까.
어이구, 이 좋은데 원장님은 욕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괜찮아? 아이고, 형님 머리 예쁘게 자르네.
뭐, 저, 저기 겨울에 이 정도 좀 날씨가.
그 미역국 끓이고 떡국 끓일 때는 간장이 필요하다.
아니, 잘 먹을게요.
예.
아이고, 너무.
해관에도 두 배 갖다 줬더니 잘 먹고 있다.
어.
아이고, 야야, 오늘 졌다. 그래서 내 원장님 차를 저자 갖다 세워놨네.
저기 차 지나가거든요.
어. 어. 그래, 그래, 빼놓으면 돼.
아, 참. 아이고, 참.
어머님 집이네, 거기가.
우리?
아니, 집이 어머님 집이다.
저기 저기 우리 집 아이가.
어,
아.
가졌다.
왜 한판 싸우고 오시나? 왜 뭐 대문?
아, 바로 입은 게 참내가.
니그 말라고 오노?
아니 여기 내가 입은 게 좀 작아.
어.
작아서 여기 바꿔줘 놓고네.
누가라? 누가 왔나?
남산티 있지, 남산티가. 이, 이, 자, 옷, 옷 안에 그 다, 도발이 입은 게 안 돼.
아. 응, 응, 응.
여기
그럼 글씨 의심이 된대.
네, 됐습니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추불다.
여기, 여기, 여기 해도 되겠다, 여기서.
어? 어?
예.
어?
요, 요, 어. 카트 치러 오세요.
여기 해도 되겠어?
그러니까 이기는 먹고.
너 내려올까? 어?
예.
너 내려올까?
이건 이거고.
어?
이거는.
아, 이거 있을 거. 어.
아이고 추웠겠다.
이것도 이 이거 따시다.
따뜻네, 이거.
응, 응, 따 따시다. 이거
결국 아주 내려가나.
아니, 이거 따시다 이거. 이거 뭐 입을 거? 이거 뭐 입을 거? 이거 뭐 입을 거?
아,
응, 응.
그죠?
어, 아직 잠깐만.
어.
내가 하면 다 하나?
할매들 카트칠 할매들 며칠 있다.
이제 요거 수건 풀어야겠네요.
아줌마 이거 풀어야 된다. 그거야, 그거야.
어.
운동하러 가나? 뭐 하러 가나?
응, 저 운동하러. 아, 체조하러 간다.
어.
춥다. 손이 발 얼었다.
장갑이 이거.
조금만. 아, 밖에 있으면 그렇지 뭐.
손실,
아, 그래도 너무 춥다, 이거.
손실 어찌하겠노?
뭔데?
봉지를 하나 더 갖고 이 장갑을 줄여야 되는데 바람이 다 날라.
어, 비닐이 하나.
비닐을 봉지 하나 거기다 대나. 이, 이 장갑이 다 날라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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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이, 그러니까.
학교 처음 날아다니지.
어머야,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부네.
음,
어떡해. 어머니 춥겠다.
내가 이십팔.
이제, 이제 염색하실 분 안 계시네.
응, 응, 염색할 사람 없다.
없어요.
응, 카트 할 사람만 있다.
할매는 음식 안 하는가 봐.
예, 어머님은 염색 안 해.
어.
세수하러 가라, 그 방에. 세수해야지, 또, 이제. 춥다. 아이고, 추워 죽겠네. 따뜻한 물 한 잔 줄까?
아니요, 이래 잘라놓고.
옷을 저, 저, 자판 따시기 있지요.
입었어요. 옷 두껍게 입었어요.
아, 얘는 첩방이래나.
오늘 참말로
들어가서
따스하게 마자.
네.
어유 마이. 예.
수고하셨습니다.
저부터 마셔 내가 어.
예, 예, 예. 이거, 이거. 어. 감사합니다. 어.
그 참, 소금을
나는 맨날 가게에 갇혀 있으니까.
욕을 보네.
아니요, 맨날 가게에 갇혀 있으니까. 이런 데 나오는 게 좋지.
이거 하러 온 사람들이야.
아, 운동? 어, 어, 신발, 신발.
아, 내가 자꾸 다 하셨다고?
운동하고 계셔요. 그건 또 뭐예요? 아유, 그냥 오늘 짐 다 못 싣고 가겠는데?
하고 땅콩 땅콩 좀 하고 땅콩 조금 넣고 찹쌀이야.
땅콩이라고? 아유, 진짜 어쩌노.
찹쌀은 내가 준다 했는데 찹쌀
내 찹쌀 땅콩 땅콩 내가 농사 쟁기라고
아이고, 감, 감.
농사 찐기다.
아, 아유.
그렇게 까갖고
볶아가 들이 먹으면 맛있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이고, 오늘 너무 많이 얻어간다. 아, 진짜 있잖아.
이쁘셨잖아.
근데 저마저 엄마는 너무 빨리 가봤는가?
이거 한 번 더 발랐어.
엄마,
엄마?
우리 맹장님.
아, 안녕하세요. 예.
생일
네? 커트 하시고 몇 분 계시나 봐요.
아, 추운데 좀 들어가시지.
아니야, 안 괜찮아. 진짜. 예. 아니야, 안 추워, 안 추워. 커트 하실 분 나오시라 하세요. 커트 하실 분.
나 들어가겠습니다.
어, 어, 들어가세요. 어, 저 너무 잘 먹을게요. 너무 잘 먹을게요. 그리고 이제 흰머리가 많으면 조금 덜 먹을 수도 있어.
뭐
아이고, 따뜻하네. 어머니 나오니까 따뜻하네. 어머니 이거 풀게요.
예, 예.
이거는 내 손을 하도
뒤로 모가지를 밑으로만 좀,
밑에 많이 올리라고?
어, 여기가 좀 축 처진다. 이거 여기만 좀 치면 될라나.
어,
아,
할매는 평생은 빠마는 안 해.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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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는 만날 수건을 감고 다니니까 잘라도.
어머님 안 하셨나 아직?
응.
뭐 하실 거죠?
카트. 재경씨 돌려. 지금 하는 사람이 오지 미용사 아이가. 재경씨 안 오셔도 되는데 맨날이.
아, 그냥 인사하고 다닌다고 하셨어요.
예.
식사는 하셨습니까?
예, 우리 밥 먹었어.
또 추석에도 웃긴가 추석에도 오면 미리 안 한다. 많이 있다.
추석이 올게요.
오모 여름에 하무는 저 저 저 자르고 추석 기다리기라.
자르고. 아. 아.
기다릴기라.
얘, 이는 머리를 같은 미용실 갔나 봐요. 아까 앞에 분하고.
아.
앞에, 앞에 누구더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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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그래, 그거 괜찮다니까.
나 그 그 저 뭐고
자식이면 그 정도 애목이도 가도 된다.
됐다. 예쁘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어.
니 앉았어.
어머니 뭐 하실 거죠?
머리 자르긴 건데.
아, 자르기만 한다고?
자르러 바뀐데 안, 안 가서.
아, 맞다. 아까 자르시다 했지?
수건하고 모자 다 벗어라.
앉으세요.
어때?
응, 됐다. 아까 그 네가 처리하더라.
이래야 이래야 저월달 한 달로 능가고 이월달 한 달 능가고 삼월달에 살초변 날 다음에 삼월
능가지. 이제 앉았어. 잠바 벗고.
전부도 훌
뜬력으로 삼월 지금 한 보름 기대만 살초변 날 능가려 그러면서 살을 또 미친다.
바로 치고. 어머니 멋쟁이시네. 새 메뉴끼도 바르고.
매너게 싹 다 발라줬대.
누가?
내가.
이장이 싹 다 발랐지. 이 찌르릴라 오픈다.
좋다.
할머니들 싹 다 발라줬대.
아, 그게 이제 이게 놀이하고 있네. 장난감 놀이.
할머니들. <laughs>
좋지 뭐. 이거 이거 수건 풀어야겠어요.
수건?
예. 아, 이거 빼는 거네. 마스크도 벗어야겠어요.
아, 그건데.
빨리 자를게요. 어머니 추우니까.
딱 지고 있더라. 지고 있더라, 그거는.
추우니까 빨리 빨리.
아이고 춥다. 이 추운데 뭐 온 성일에서 이렇게 잘라야 되지.
예, 맞아요. 온 김에 잘라야지.
어.
아이고, 예쁘시네.
안 그러면 저 상가
아줌마가 예쁘다니까.
인물이 인물이 살아났네.
안 그러면 상가 자르진 안 가.
아줌 잘 자른다. 아, 춥다, 춥다, 빨리 들어가.
응.
그래 이런 집에 이래라도 이래 자르면 나도 좋고
응. 춥다, 춥다. 어, 상가. 춥다, 추워.
예, 예.
온 사람도 좋고.
어, 추워, 추워, 빨리 들어가라.
온 김에 많이 해주고 가면 좋지, 저도.
그래.
추워, 추워.
안 그러면 내가 설날에 상가 안 내려간다.
우리, 우리 면장님 엄마도 좀 잘라야 된다고.
누군데?
그 밖에 동네.
어디 밖에 동네?
아, 저 외초에 갔다 오셨대, 그때 그 동네인데.
어.
아, 집에서 그 동을 못 했나.
어.
어,
어.
엄마는.
좀
그래서 집에 가서 잘라라고?
아니, 그냥 하시는 말씀이겠지.
집에 가야 되지.
아니, 그동안 못하면 집에 가서 잘라드리면 되지.
지가 못 움직이겠네.
못 움직여.
어, 뭔 일인가 제가 뒤에서 앉아서 자르거든? 이렇게 내가 무릎 꿇고 뒤에 앉아서 자른다고. 그러면 되고.
어, 그거는 그러는데 이제 상가라도 내려가서 가끔 지금 못 움직이가 그런 게 그래. 그 사람은 그렇다. 아이고 나도
아, 제가 잘라드리고 갈게요. 여기 다 하고 나서
면장님
좋니?
오 분이면 되네, 오 분이면.
네. 네.
아줌마 됐다, 그래.
간단히 이렇게 좀 안 할라 그니
자르면 되겠어. 안 자를라쿠네. 치매가, 저 할매 한 분.
누구?
치매가 있어 놓은 게네.
어.
안 할라 그니
자기 마음대로 해요. 정신이
아.
이 설
강집어야 하지.
제가 머리 이거
설정을 딸리 울 때는 가라 그러면 그냥 안 돼. 그렇단 말이야.
뭐 어쩔 수 없어.
얘는 머리가 안 새.
그러니까 희한하네.
나, 나이 구십이.
그러니까 머리 새카만해.
그만요.
응. 머리도 너 새카매요.
머리 이것도 부모가 일찍 세면 머리도 유전이 돼.
맞아요.
나는 우리 엄마 잘 머리 안 생겨.
어, 나도 좀 없거든요.
맞아.
나도 몇 개 예쁜 없거든요.
나도 백이야.
유전이 딱 내가 우리 엄마가 머리가 앞으로 요리시더라고.
맞아요.
요리시게 나도 따라.
제가 제 막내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치고야 좀 촌 좀 놓고 가고로.
예, 예. 제가 우리 막내 남동생을 네 번째 동생인데 그가 백팔이야. 내가 까를 염색해 준다니까 나는 염색을.
그래, 너 우리 오빠들은 염색하는 거 나는.
어? 이건 같은데요. 그런 것도 진짜 복 받은 거야, 그죠?
네.
염색 자주 해봤자 머리를 상하지 뭐.
뭐, 안질이 안 좋지.
귀찮지. 그래, 자주 해야 되지. 돈은 돈대로 들어가지.
그래, 돈 들어가지.
어. 젊었는데 또 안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난 머리가 안 세대. 오래 이래 앞니만 빼가 세대.
어, 그러니까 어머님은 복 받으셨다.
나이가 구십인데 뭐 그래가 새까맣게 해갖고.
그러니까 어떻게, 아니 염색한 것처럼 새카매.
그래, 염색 안 했어.
아니 그러니까 염색한 것처럼 여기는 한 개도 없다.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야, 신기하다, 야.
구십이.
그러니까. 어머님은 좋은 유전자를 받으셨네.
모르소 어떻게 안 세대. 우리 아버지가 머리가 안 세대.
그래, 아버지를 잘 만났네요.
우리 우리 엄마는 머리가 내 시집을 줄 때도 센데 아버지가 머리가 안 세대.
어, 아버지 닮았구만.
그러나 우리 아들이 전부 날로 닮아가 머리가 안 좋아 안 세대. 칠십 되는 것도 안 세고 언니 지금은 칠십, 육십일곱 살에도 머리가 안 좋아 안 세고
어, 어, 정말 잘 닮았네.
막내는 육십 살인데도 뭐 뒷머리 맡겨놓고
저는 머리 안 샜네.
할머니 머리가 신기해요. 신기, 신기할 정도로
염색한 머리라도 안 들으라고 안 되는가?
안 생기는가?
세대가 짱
안 세대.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시라세요.
아이고 욕 봤습니다.
예.
모두 머리 안 셌다고 내 나로 안 잡는다.
어, 머리가 안, 머리가 안 새니까 젊어 보이잖아요.
얘는 그래 젊어 보인다.
그러니까 좋잖아.
원래 이제 지금 한 칠십 잡대.
어.
나가 구십이.
아니, 한 번 더 발라드릴게.
예.
아다시 가 씻고 이봐. 이, 이 안 됐어. 이봐.
어, 그러니까 어.
그래야 돼. 한번 해줘봐.
다른 분들 씻고는데 왜 그러는지 그래.
한 김에 저기도 해라.
아.
예.
백행씨도 카드 좀 치라.
저긴 안 돼. 너무 젊어서.
안 돼. 돈 줘야 될 거야.
자르실랍니까?
아니 아니 저.
자르고 싶으시면 정 자르고 싶으시면 뭐
그 유튜브에 가면은 나온다.
아, 유튜브 지금 하고 있어요.
어.
아, 그렇구나.
이 오지 미용사 들어가면은 이 원장님 유튜브 계속 어, 오지의 미용사.
예. 오제이 미용사예. 오지의 미용사.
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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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오지가 아니고 오지. <laughs> 아니, 알아요. 오지나 오지나.
아, 오, 바로 이거 검색 바로 뜨네.
어, 바로 뜬다.
어, 오지 미용사.
네 저, 저번에 우리 동네에 와가지고 방송국에 나왔다.
아, 그래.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예.
돈 올라온데 이러고 있잖아.
케이비에스
아, 지금
뭐 돈
방송국에.
실시간은
받으면 기왕 못
예,
아니고 이게
다니지.
예, 그 녹화에 어떤 거 있다.
지금 녹화 뜨고 있구나.
야, 나 집에서 그러면 돼.
아, 오지 미용사.
어머니 한 번 더 받으니까 이십 분 이따 가면 돼요.
따로 샵이 있어요 또.
예, 부산에서 미용실 해요.
어, 부산에.
아, 부산서, 아, 부산서 오신 거라 예.
부산도 오신다.
예.
너는 무슨 동네냐?
다대포. 부산 오시면 오늘 가게 들리세요. 커피 한잔 하고 가세요.
영 하나 주세요.
아니요. 장영아 미용실이에요. 장영아.
장영화예.
아.
장영, 장영자.
장영아.
네, 네이버에 장영아 헤어샵 치면 바로 다대포 나와요.
아, 그래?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였습니다.
네.
매장님 엄마.
어?
네, 매장님, 매장님 그거 좀 해주이소.
합천에서 많이 보잖아.
그래, 한, 한, 한 보내봐야 봐야 된다, 아들.
부탁할게. 아, 내가 하모 한 삼십, 삼십 미터 딱 외관상 앞에 부분이라서 보기가 싫어.
응. 아들 보내봐야 돼. 예. 아. 음.
이 밑에 하고 저쪽에 하고 다 하는데 그 앞에 부분만 한 삼십 미터 정도 되시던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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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거 좀 해주이소.
음.
응?
한, 한 보고 삼십 미터 같은 얼마 정도노?
삼십 미터 같은 몰라. 그건 이제 뭐, 저, 뭐,
두 분에서 춥다, 그지요?
출근 사이즈네. 높이는?
높이는 좀 어렵게.
이마쯤 되네, 저마쯤.
저거만 안 된다.
다 하셨는가? 이제 하실 분 안 계세요?
밑에 싸놓은 그것만
어?
한번 보내볼게.
주세요. 아니, 아니 매장님 저
어, 나는 뭐 정신없이, 정신없이
군에서 공사 다 했나?
안 했어 아직까지.
해가지고, 뭐 몇 분 하셨는가
근데
설 쉬고 나면
모르겠다.
와, 그, 와, 그, 군에서
설 쉬고 나면 들어온대.
몇 분 하셨지? 한 열 분 하셨나?
할 때 해야 되지, 와, 그렇노?
뭐라?
막 뺐노?
군에서 할 때 그 기백이 그것만 지긴다 해놓은 게네. 그래서 저 안에까지는 되는데 그 앞에 부분만 해서
저 해줘라 하는 될래 모르건데, 그 뭐. 보고 뭐, 내 뭐,
그 지금 밑에 그게 뭐 서류가 지금 아직 안 돼가지고 다 안 되고 있는 기라.
안 되면 그, 그 뭐, 면에서 돼 있지.
응. 응, 면에서 그거 해주이소.
떡, 떡, 빠, 빠져있네.
매장님 계실 때 그거 해둬라.
<laughs>
그런데, 오, 잘 오셨네, 오늘.
응. 아니 그럼 매장님 내가 모시고 갈까? 엄마 머리 좀 깎아주고 갈까?
그래. 모시 못한다, 이거. 다리가 아파서.
아, 내가 그래 모시고 갈까 원장님 잠깐 요요
그래.
아까 애초에 갔다 왔는데.
어, 외초에 갔다 오신데 예, 엄마는 그동을 못 하시.
아, 그러니까네.
노란색 대문이거든. 안에 이십일 개죠.
예, 예. 알았어, 알았어.
응.
예. 나 그 한번 가봤는데 집에 기억이 안 난다.
집에.
어딘가 긴가 민가 싶다.
음.
아유, 소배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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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원장님 모시고
이십 분, 이십 분만
예, 예.
갔다가
있다 감으세요.
예.
이제는.
원장님 모시고 갔다가 내 엄마 머리 깎아 들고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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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왼쪽 갔다 와. 머리 아무도 안 까네.
어, 어.
어디 가, 먹으러 갔다.
아니, 아니, 아까 세 분, 세 분 계시던데, 그분들은 안 하신다 하더라고.
머리, 머리만 싹 치면 되고, 염색 안 해도 됩니까?
원장님 좀 해둬라. 머리만 치드리고 내가 모시고 갔다가 올게.
아, 네.
수고했어요.
응.
예, 고맙습니다.
갑니다.
네, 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저